랄랄라랄라 수원 랄랄라랄라 수원 랄랄라랄라 수원 We are 그랑블루.
빅버드는 우리 놀이터. 모두 모두 여기 모여라. 물어뜯고 꼬집기 없기. 모두 같이 한바탕 놀자.
새 핸들.
청백적. 청백적. 청이 좀 아쉽긴 해. 약간 이게 곤백적인가?
청이 너무 진한데? 거의 검은색의 수준인데. 틀면 안 돼?
부르는 것도 걸려. 부르는 것도 예를 들어서 무반주로 내가 부르잖아?
응.
그것도 걸려. 노래를 못하면 안 걸리겠지. 근데 노래 잘해서 노래 적당히 해서 노래를 못하면 안 걸릴 것 같아. 네?
누가 적당히 하죠?
뭐,
날씨가 좋다.
저 열기구 언젠가 한번 타보고 싶어.
언제 탈 거예요?
와우.
와우.
드디어.
약간
맛있겠다. 오. 개불대. 빅버.
이렇게? 이게 최대야?
별 뜻은 없을 거야. 포토이즘 지금 안 할 거야, 아직?
안 해?
시간 있지 않아?
아니야, 이거, 100초.
97초 남았어요. 96초, 95, 94.
아, 하지 마!
<laughs>
왜 이래.
고정빨 내올죠?
오, 좋은데? 뭐라고요?
그만 사.
아니, 다 컨텐츠를 위한 건데요.
이제 그만 사. 이제 그만 만드세요.
아니, 컨텐츠.
<laughs> 이제 그만 만드세요.
님 한 5개만 살라고요.
적당히 해.
예? 뭐라고요?
적당히 하라고, 적당히.
예? 이악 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적당히 하라고.
아. 오! 날카로웠는데? 골! 역시! 2대1. 조혜준 지고 있어. 조혜준 지고 있어. 아! 조혜준 참패!
승리를 이끌어줄 우리의 전사들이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멋있다, 그치? 와. 진짜, 와, 너무 멋있다. 와. 하늘 또 한 번 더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처럼 가자. Nice, nice! 좋아, 좋아, 가자.
올라가, 올라가! 어! 어! 코너, 코너, 코너! 셋, 넷, 고!
오, nice cut. 뒤에! 오! Nice! 안 돼! 오! 아니, 단독이었잖아, 단독! 레드카드라고, 레드카드! 아니, 1대1이었다고, 1대1!
아니, 저게 구두야!
아, 진짜 이러니까, 아. VAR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아니, 근데 저게 구두야! 와, 진짜.
아, 쟤도 옐로우로 나와야지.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야, 이걸 못 쓰면 어떡해.
아니, 찼어!
지시하다가 팍.
손을 잘 쓰네? 손을 잘 쓰는 손준호인가? 왜?
왜?
VAR 보나? VAR 본다.
아, nice!
PK VAR 보나요?
Nice, nice!
뭐 듣고 있는데요? 에이씨. 아유, 씨.
그냥.
Nice!
왜 그걸 뒤로 빼지?
아, 제발.
까모 블로레 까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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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레. 사람이 몇 명이야 진짜.
8명 타고.
아, 재미가 없어?
우리의 승리를 위해 끝까지 함께 뛰어주십시오.
아, 진짜 이거. 오, 오.
와, 정훈이 잘한다!
야, 오늘 MVP 정훈이 줘라. MVP 무조건 누가 골라도 오늘 MVP 정훈이다. 와,
김정훈! 김정훈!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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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1년! 시간, 시간! 시간!
아유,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뭐하냐.